이리야, 요즘에 대형 세단 중에 어떤 차가 인기가 있지?
당연히 그랜저가 인기가 가장 많더라고요.
오늘 내가 신차급의 고급 대형 세단을 가져왔는데 제조사 무상 에이에스까지 많이 남아있단 말이야. 오만 킬로미터 운행에 제조사 무상 에이에스까지 남아있고 옵션이 또 아주 끝내주지. 통풍 시트에다가 전동 트렁크까지. 또 이 차가 이 점 오가 아니라 삼 점 삼이라 차도 잘 나가고 고속 안정성이라든가 확실히 부드럽게 잘 나가네. 바로 더 뉴 그랜저 아이지 삼 점 삼 프리미엄 초이스 모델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오만 킬로미터밖에 운행이 안 됐고요. 말씀드린 것처럼 옵션도 괜찮지만 제조사 무상 에이에스와 육 개월 만 킬로미터 무상 보증 기간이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오늘 이 차량 제가 가지고 왔기 때문에 수수료가 없는 차량이고요. 세 가지 무상 혜택까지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이 차량 또 가격까지 또 많이 내려놨습니다. 바로 이천이백삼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시세는 이천삼백 이상 보셔야 되는데 제가 가지고 왔기 때문에 수수료도 없이 최저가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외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 담청색이라고 하죠. 검정색 살짝 비슷하긴 하지만 상당히 고급스럽고 또 관리하기 상당히 편하죠. 지금 광택까지 완료를 마친 차량입니다. 자, 운전석 휠도 관리 상태 아주 깔끔하고요. 타이어 컨디션도 지금 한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이게 삼 점 삼 프리미엄 초이스 모델이기 때문에 기본 옵션이 상당히 좋아요. 스마트라든가 고급 썬팅 잘 되어 있고요. 자, 뒤쪽에 휠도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뒤쪽 타이어 상태는 구십 퍼센트 이상 많이 남아 있습니다. 자, 후면부에도 보시는 것처럼 거의 뭐 준 신차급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후방 감지기, 후방 카메라, 전동 트렁크까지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에요. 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자, 그리고 트렁크 공간도 확실히 대형 세단이기 때문에 넓은 적재 공간을 활용해 보실 수가 있고요. 또 닫으실 때도 한번 터치하시면 네, 부드럽게 잘 닫히는 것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말씀드렸지만 이 차 같은 경우는 삼 점 삼 프리미엄 초이스 모델이기 때문에 신차 가격이 사천만 원 가까이 갔던 차량인데 오늘 완전 최저가에 드리도록 하겠고요. 제조사 무상 에이에스와 육 개월 만 킬로 무상 보증 기간도 남아 있습니다. 자, 이 차가 신차에 비해서 감가가 천오백만 원 이상 감가가 됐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오만 킬로에 제조사 무상 에이에스까지 남아있기 때문에 만족도가 너무 좋은 차량입니다. 자, 제가 이 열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확실히 이게 얼마 안 탄 차이기 때문에 또 브라운 가죽 시트가 아주 관리 상태 특 A급이고요. 바닥에는 지금 코일 매트가 장착이 되어 있지만 우리 원하시는 분들에게는 신품으로 장착해 드리도록 하겠고요. 이 열에는 열선 시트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제가 앞쪽에 와봤습니다. 자, 문을 여시게 되면 전동 접이, 오토 윈도우, 전동 시트에다가 자, 운전석, 조수석, 시트 컨디션도 뭐 준 신차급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차선 이탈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조수석에도 전동 시트 장착이 되어 있고요. 자, 제가 앞쪽에 앉아봤는데요. 거의 신차에 앉아있는 그런 느낌입니다. 워낙 전 차주분도 관리를 또 병적으로 관리를 잘 하셨고요. 자, 보시게 되면 옵션이 상당히 좋아요. 스마트 버튼 눌러서 지금 시동을 걸어봤고요. 자, 고급 거의 뭐 십 인치 내비게이션이 지금 잘 나오고 있고요. 자, 여기 보시면 버튼식 기아예요. 후진 넣으시면은 후방 카메라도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양쪽 열선에다가 양 통풍 시트에다가 오토 홀드 전자 파킹에다가 블랙박스까지 장착이 되어 있고요. 하이패스는 위쪽에 내장이 되어 있습니다. 자, 엔진 미션 컨디션 자체는 뭐 준 신차급이고 제조사 에이에스도 지금 많이 남아 있습니다. 주행 키로수는요 오만 천칠백 킬로미터 운행됐고요. 오토 라이트, 크루즈 컨트롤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제가 엔진룸을 열어봤습니다. 이 차는 무사고 차량이고요. 누유도 전혀 없는 관리가 너무 잘 된 차량입니다. 성능지를 통해서 자세하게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제가 신차급의 고급 대형 세단을 안내해 드려 봤습니다. 더 뉴 그랜저 아이지 가솔린 삼 점 삼 프리미엄 초이스 모델을 안내해 드려 봤습니다. 이십 년 오월식에 오만 킬로미터밖에 운행이 안 됐고요. 무사고 차량입니다. 말씀드렸지만 제조사 무상 에이에스가 남아있기 때문에 걱정 없이 타실 수가 있다. 그런 또 장점이 있고요. 신차가에 비해서 감가가 천오백만 원 가까이 감가가 됐기 때문에 완전 최저가에 사실 수가 있습니다. 또 제가 보유했기 때문에 알선 수수료가 발생하지 않는 차량이고요. 세 가지 무상 혜택까지 드리고 있습니다. 저번 영상보다 금액을 많이 내려놔 가지고요. 오늘 제가 이천이백삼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전국 탁송 전액 할부 다 가능하고요. 저희는 토요일, 일요일도 영업을 하고 있습니다. 오시기 어려우시면 제발 걱정하지 마시고요. 저희 홈페이지 보시고 전화 주시면 됩니다. 네이버 검색창에 수원 믿음중고차 검색하시면 바로 밑에 믿음중고차 홈페이지 들어갈 수가 있고요. 많은 차량 보시고 전화 주시면 땅끝말 어디라도 탁송으로 배달해 드린다는 약속을 드립니다.
사장님, 요즘에 모닝 신차 얼마인지 알아요?
요즘 모닝 신차도 옵션 좋으면 천오백 하지 않을까요?
요즘에 모닝 지금 신차 뽑으면은 내비 넣으면은 거의 천오백 하거든요. 근데 그 모닝이 천오백인데 지금 타고 있는 이 벤츠가 천사백이에요.
어휴, 그냥 모닝 가격이네요.
예, 이게 진짜 가성비로는 최고의 또 하차감까지도 가질 수 있는 차가 아닌가 싶고, 외관도 이게 봤듯이 번지르르 하잖아요 사실. 보다 또 키로수 얼마 안 탔고 가솔린이라서 크게 걱정도 없고 진짜 괜찮은 차라고 생각이 들어요. 거기다가 지금 우리 주행하듯이 코너링 부드럽고 탄탄한 주행 질감, 승차감도 준준형에서 이 정도면 정말 준수한 게 아닐까 싶을 정도로 괜찮아요 차가. 진짜 요즘에는 이제 옛날에 우리가 아반떼 신차랑 비교했었는데 이제 아반떼 신차 아니고 모닝 신차랑 비교할 정도로 할만한 금액 된 그런 벤츠라는 생각이 듭니다. 안녕하십니까, 믿음중고차 김상호 과장입니다. 방금 말씀드린 대로 정말 모닝 신차보다 싼 차의 싼 차를 담당하고 있는 벤츠 씨이백 가솔린 모델 소개를 시켜드리고 있고요. 이 차량 모닝보다 저렴한 천사백만 원에 오늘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직접 매입한 차량이기 때문에 수수료가 없고요. 믿음중고차의 세 가지 혜택까지 함께 드린다는 약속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내외관 먼저 한번 보시겠습니다. 예, 이 차량 십오 년 삼월 등록 십만 킬로미터 주행한 무사고 펜더 한 개, 문 한 개만 교환된 차량이고요. 스마트키, 정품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선루프와 전동 시트, 열선 시트, 메모리 시트까지 모두 다 장착이 되어 있는 깔끔한 흰색 바디의 차량입니다. 예, 지금 보시게 되면 정말 하차감까지도 꽤 챙길 수 있는 신형 바디 모델이고요. 엘이디 라이트가 이렇게 환하게 비춰주고 있는 깔끔한 모습 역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소모품 역시도 관리가 잘 되었기 때문에 앞 타이어 현재 보시게 되면 약 칠십 퍼센트 이상 넉넉한 트레드 상태 보실 수 있고요. 전체적인 흰색 바디의 관리가 잘 된 차량의 깔끔한 외판까지 보실 수가 있습니다. 뒷타이어 역시도 현재 보시면 약 칠십 퍼센트가량 넉넉한 트레드 상태에 확인되고 있고요. 뒷모습 역시 한번 보시게 되면 상당히 우아하고 고급스러운 모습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뒷부분 역시 후방 카메라와 후방 감지 센서가 모두 장착이 된 차량이고요. 트렁크 공간 역시도 상당히 넓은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전 차주분께서 깔끔하게 사용해주신 모습 인상적인 차량이고요. 조석 부분 역시 현재 확인하시게 되면 상당히 깔끔한 모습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썬팅 상태 역시 상당히 우수한 모습 확인됩니다. 제가 실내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실내 공간 현재 보시게 되면 전동 시트, 열선 시트, 메모리 시트, 전동 락 폴딩 가능한 사이드 미러까지 확인이 되고 있고요. 시트 상태 역시 상당히 우수하게 관리된 모습 확인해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오토라이트와 크루즈 컨트롤 역시 이 부분에서 확인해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예, 이제 실내 탑승해 봤습니다. 가솔린 모델이기 때문에 실내에 들어오는 잡음 역시 전혀 없고요. 상당히 조용한 모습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엔진 쪽에서 들어오는 핸들 진동 역시 전혀 없는 모습 확인되고 있습니다. 차량 공간감 역시도 일 열 같은 경우 충분한 공간 확보가 되어 있고요. 앞에 보시게 되면 정품 내비게이션이 장착되어 있는 모습 확인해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사실 사용은 많이 안 하긴 하지만 정품 내비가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후방 카메라 역시 보시는 대로 깔끔하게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또한 C클래스 현재 풀 체인지 이후에 지금 보시는 둥그런 송풍구 확인되고 있고요. 상당히 깔끔한 상태의 인테리어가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도그 셔틀 역시 모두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 확인되고 있고요. 또한 앞에 보시게 되면 스마트 버튼이 장착되어 있는 모습 확인되고 있습니다. 또한 핸들 가죽 상태 역시도 양호하기 때문에 전혀 걱정할 것 없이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현재 계기판 상태 보시게 되면 십만 이천 킬로미터 주행하고 있는 모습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경고등 역시 전혀 없는 모습이고요. 또한 이렇게 깊숙이 알에프 타입의 하이패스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제가 이 열 시트 한번 탑승해봤고요. 이 열 시트의 경우 사실 그렇게 막 편하고 넉넉한 공간은 아니지만 또 탑승하시기에는 부족함이 없는 정도의 공간은 충분히 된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이 열 역시도 사실 상당히 깔끔한 모습 확인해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또한 C클래스 이 차량 같은 경우 이 열 송풍구가 별도로 장착이 된 차량 현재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네, 이제 제가 엔진룸 한번 열어봤고요.
엔진룸 현재 보시게 되면 정말 정숙하고 상당히 진동도 없는 모습 확인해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정말 제가 디젤도 많이 타보고 했지만 이 차량이 이제 가솔린이기 때문에 수입 디젤 차량에 대비해서 정말 이제 잔고장도 좀 적고 수리비의 부담이 적은 차량이라고 보실 수가 있고요. 또 제가 옆에 성능지 현재 올려드리고 있는데 보시는 대로 문 하나 휀다 하나만 단순 교환 있고요. 누유 역시 전혀 없는 모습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예, 오늘 이렇게 제가 벤츠 C클래스 씨이백 가솔린 모델 소개시켜드렸고요. 이천십오 년식에 십만 킬로 또 천사백만 원의 가장 저렴한 금액으로 우리 구독자분들께 찾아뵙고 있습니다. 저희가 직접 매입한 차종이기 때문에 수수료가 없고요. 믿음중고차 세 가지 혜택 역시 함께 드린다는 약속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저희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또 오시기 힘드신 분들은 저희 믿음중고차에서 전국 어디나 집 앞에서 받아보실 수 있는 탁송 서비스 역시 완비가 되어 있습니다. 부담 없이 연락 주시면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이 차가 오늘 내가 가져온 차량인데 옵션도 좋지만 상당히 편안하다고, 고속 안정성도 좋고, 이 차를 전에 우리 가족들과 부산 여행을 왕복으로 다녀왔는데 피로감이 거의 없었어. 아주 부드럽고, 또 이 차가 의외로 잔고장이 없어가지고 쟤네 실수라는 말이 있잖아. 그 정도로 잔고장이 없이 만족도가 상당히 좋은 차라고. 또 이 차는 무사고에 렌트 이력 없지, 누유 없지, 연식 좋지. 오늘 내가 이 차를 우주 최저가에 바로 지팔십 삼 점 삼 사륜 럭셔리 모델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이천십칠 년식에 십육만 킬로미터 운행됐고요. 완전 무사고에다가 누유 없죠, 렌트 이력 없죠, 옵션까지 너무 좋은 차량이고 사륜이기 때문에 안전하게 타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또 이 차량 같은 경우도 제가 보유했기 때문에 알선 수수료 없이 최저가에 드리고요. 세 가지 무상 혜택까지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이 차량 가격을 시원하게 내렸습니다. 바로 수수료 없이 천오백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천오백만 원이면 이게 지팔십 모델인데 그전 모델 가격으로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외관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게 제네시스 지팔십 같은 경우는 워낙 인기가 있기 때문에 중고차 사신 분들의 만족도가 정말 좋아요. 또 의외로 이게 대형 세단 중에서 이제 요거보다 더 큰 이제 에쿠스 같은 경우는 금액도 비싸지만 한번 고장나면 수리비가 워낙 많이 나오기 때문에 그 차하고 비교했을 때는 제네시스가 저도 한 일 년 넘게, 이 년 가까이 중고차 제네시스를 타봤지만 잔고장도 별로 없고, 네, 아주 만족도가 너무 좋은 차량입니다. 제 광택까지 완료를 했고요. 확실히 제네시스는 블랙이 가장 깔끔하고 가장 또 멋있는 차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자, 휠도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타이어 상태도 팔, 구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아무래도 고급형 모델이기 때문에 스마트 키라든가 또 고급 썬팅도 잘 되어 있습니다. 자, 뒤쪽에도 살짝 휠이 살짝 스크래치는 있지만 전체적으로 보면 양호하고요. 타이어 상태도 뒤에도 팔, 구십 퍼센트 정도, 타이어 내짝이 거의 뭐 구십 퍼센트 가까이 많이 남아있는 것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자, 뒤쪽에도 보시는 것처럼 지 팔십 삼 점 삼 사륜 럭셔리 모델이고요. 자, 후방 감지기라든가 후방 카메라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자, 트렁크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이게 대형 세단이다 보니까 또 트렁크도 아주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넓은 공간을 활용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조수석 측면 쪽에도 보시게 되면 거의 생활기스도 거의 보이지 않을 정도로 관리 상태는 특 A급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보통 이제 제네시스 타실 정도 되면은 관리를 워낙 잘 하셔요. 막 험하게 타질 않죠. 오늘 이 차는 제가 수수료 없이 천오백에 판매하고 있는데요. 아반떼도 삼, 사 년 지난 차도 천오백만 원이 훨씬 넘습니다. 그렇다고 제네시스가 연비가 아주 나쁜 차도 아니에요. 연비도 그렇게 기름도 많이 먹지 않고요. 자, 제가 이 열 한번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네시스는 또 이 열이 아주 뭐 널찍하고 시트 컨디션도 상당히 좋죠. 또 이 열에도 열선 시트 장착이 되어 있고요. 바닥에는 고급 코일 매트 무상으로 장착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walk-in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제가 앞쪽에 와봤습니다. 자, 문을 여시게 되면 전동접이 네 군데가 다 오토 윈도우고요. 메모리 시트까지 있고요. 전동 시트에다가 자, 운전석, 조수석, 시트 컨디션도 아주 양호합니다. 전동 핸들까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조수석에도 전동 시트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제가 실내 탑승을 해봤는데요. 확실히 쾌적하고 확실히 편안합니다. 또 옵션까지 너무 좋은 차량이죠. 이쪽에 보시게 되면 엔진 스타트 버튼 눌러서 제가 지금 시동을 걸어 봤는데요. 확실히 이게 가솔린 모델이기 때문에 상당히 조용하고 관리 상태가 너무 좋아요. 스마트 키도 두 개가 잘 보관되어 있고요. 자, 이쪽에 보시게 되면 기어봉도 아주 깔끔하죠. 오토 홀드 기능, 드라이브 모드, 열선 양쪽 통풍 시트까지 있고요. 핸들 열선, 전방 센서까지. 자, 고급 내비게이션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도 잘 나오고 있습니다. 고급 아날로그 시계가 멋있게 잘 또 박혀 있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장착되어 있고요. 주행 키로수는 십육만 팔천 킬로미터 운행됐고요. 오토 라이트, 크루즈 컨트롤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 시동이 걸려 있는 상태인데요. 워낙 이 차가 관리가 잘 되어 있기 때문에 마치 한 오만 킬로미터 이하 정도 된 것 같은 엔진 컨디션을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제가 엔진룸을 열어봤습니다. 이 차는 완전 무사고에다가 누유까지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렌트 이력도 없고 성능지를 통해서 자세하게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제가 여유와 품격이 느껴지는 고급 대형 세단을 최저가에 안내해 드려 봤습니다. 지팔십 삼 점 삼 사륜 럭셔리 모델을 안내해 드려 봤고요. 완전 무사고에다가 렌트 이력도 없고 또 이게 제가 보유한 차량이기 때문에 알선 수수료가 발생하지 않는 차량입니다. 세 가지 무상 혜택까지 드리고요. 보통 이 정도 되면 시세를 천육백만 원 이상 보셔야 되는데요. 오늘 완전 가격 포기했습니다. 바로 천오백만 원에 완전 우주 최저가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전국 탁송 전액 할부 다 가능하고요. 저희는 토요일, 일요일도 영업을 하고 있습니다.
믿음중고차, 믿음중고차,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오늘 저희가 정말 이제 인기 좋고 가성비 좋고 우리 사회 초년생부터 어느 분들에게나 딱 맞는 현대의 베스트셀러 준중형 차량 더 뉴 아반떼 에이디 차량 가지고 왔고요. 일 점 육 가솔린의 스마트 초이스 옵션까지도 풍부한 모델 가지고 왔습니다. 저희가 오늘 십구 년식에 칠만 킬로미터밖에 타지 않았는데 전국 최저가, 저희가 직접 매입해서 판매 중인 모델이기 때문에 수수료 없이 믿음중고차만의 세 가지 혜택까지 함께 드린다는 약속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내외관 먼저 한번 보시겠습니다. 예, 이 차량 더 뉴 아반떼 에이디 일 점 육 가솔린 스마트 초이스 모델이고요. 이천십구 년 사월 등록 칠만 킬로미터 주행한 앞 단순 교환과 사이드 멤버 끝부분 판금만 들어간 차량 가지고 왔습니다. 일 인 신조로 관리한 차량이고요. 한 분이 장기 렌트로 사용하셨다가 인수까지 하셔서 쭉 사용하신 모델입니다. 스마트 키와 정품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후측방 감지 센서, 열선 시트, 블루 링크까지 장착이 되어 있고요. 또한 하이패스 룸미러 모두 장착된 차량입니다. 이 전면부 모습 보시게 되면 아반떼 에이디에서 페이스리프트가 되면서 조금 더 각진 삼각별 모양과 비슷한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릴 역시 커진 모습으로 더욱더 신형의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이제 앞에 보신 대로 십칠 인치 알로이 휠 장착이 되어 있고요. 타이어 역시 약 절반가량 남아있는 모습 확인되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썬팅 상태 역시도 아주 깔끔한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외판 상태 역시 큰 기스 없이 상당히 깔끔하게 관리된 모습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뒷타이어의 경우엔 현재 약 팔십 퍼센트 이상 넉넉한 트레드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또한 펄이 같이 올라간 색상이기 때문에 더욱더 고급진 모습 확인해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예, 후면으로 와봤습니다. 후방 카메라가 내장이 되어 있고요. 후방 감지 센서 장착되어 있습니다. 또한 트렁크 버튼이 이렇게 히든으로 숨겨져 있는 모습 확인되고 있고요. 가솔린 차량이기 때문에 트렁크 공간 역시 상당히 넓은 모습 확인되고 있습니다. 조석부 역시 지금 보신 대로 상당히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제가 실내 공간 한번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버튼 시동이 장착이 된 모델이기 때문에 스마트 버튼 장착되어 있고요. 후측방 감지 센서 역시 사이드 미러에서 확인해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내부 현재 보시는 대로 락 폴딩 가능한 전동 접이식 사이드 미러, 그리고 깔끔한 상태의 가죽 시트 확인되고 있고요. 핸들의 좌측 부분에 현재 보시는 대로 오토라이트와 후측방 감지 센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이제 제가 실내 한번 탑승해 봤는데요. 또한 현재 국산 준중형차들이 얼마나 넓은 공간을 가지고 있는지 확연히 느껴질 만큼 상당히 넓은 일 열 시트의 공간 확인되고 있고요. 또한 앞에 현재 보시는 대로 센터 fascia 쪽에 팔 인치 정품 내비게이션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 확인되고 있습니다. 하단부 현재 확인하시는 대로 듀얼 프로토 에어컨이 장착이 된 차량이고요. 양쪽 모두 열선 시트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역시 정품으로 장착이 된 차량이고요. 옆에 보시는 대로 버튼 시동 역시 순정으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핸들 가죽 역시 전혀 손상된 부분 없이 깔끔하게 관리가 된 모습 확인되고 있고요. 현재 계기판 보시는 대로 칠만 사천 킬로미터 지나고 있는 키로수 모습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또한 상단에 보시는 대로 블루링크가 탑재가 되어 있는 정품 하이패스 룸미러 장착되어 있고요. 핸드폰과 연동하셔서 원격 시동 역시 모두 사용이 가능한 모습입니다. 예, 이제 이 열 제가 탑승해봤습니다. 이 열 시트 역시 상당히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이 열 같은 경우에도 시트 공간 자체가 꽤 넓기 때문에 성인분들까지도 큰 불편함 없이 앉으실 수가 있는 공간이 나오고 있습니다. 또한 저희 믿음중고차에서 구입을 하시게 되면 저희가 고급 코일 매트를 전 차량에 깔아드리고 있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예, 이제 제가 엔진룸 한번 열어봤습니다. 엔진룸 현재 공간 보시게 되면 상당히 조용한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일 점 육 엔에이 엔진이기 때문에 사실 잔고장면에서도 전혀 걱정하실 게 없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제가 옆에 성능지 올려드리고 있는데 현재 보시게 되면 앞 단순 교환과 사이드 멤버 끝부분만 판금이 살짝 찍혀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오늘 저희가 이렇게 더 뉴 아반떼 에이디 일 점 육 가솔린 스마트 초이스 모델 소개시켜드렸고요. 현대에서 신차 보증이 모두 끝난 차량이지만 저희 믿음중고차에서 이 차량 구입하시게 되면 육 개월 일만 킬로미터간 무상 보증을 받으실 수 있는 세이프식스 프로그램 역시 저희가 가입을 해서 출고해드리고 있다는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십구 년식에 칠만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 천백칠십만 원이고요. 저희가 직접 매입했기 때문에 수수료 없이 가장 최저가로 구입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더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저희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또 오시기 힘드신 분들은 전국 어디든 저희가 집 앞에서 받아보실 수 있는 탁송 서비스 역시 함께 해드리고 있습니다.
중고차가 필요할 때 바로 믿음중고차로 오세요.
안녕하세요. 믿음중고차 윤성식 과장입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 남녀노소 누구나 손쉽게 접근할 수 있는 경쟁력 있는 금액대의 차량을 준비를 했고요.
이 차량 보시는 대로 르노의 에스엠식스 차량 준비를 했습니다. 스펙부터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이 점 영 지디이 휘발유 모델이고요. 십팔 년 등록에 십구 년식, 키로수는 십사만 킬로미터대 주행된 차량입니다. 외판 단순 교환만 있는 무사고 차량이고요. 또 이 차량은 저희 믿음중고차에서 직접 매입한 차량이기 때문에 별도의 알선 수수료가 발생되지 않는 차량인 것을 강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믿음중고차에서 준비한 금액은 바로 팔백팔십만 원에 판매를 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또한 이 차량 같은 경우 저희가 직접 매입했기 때문에 구입하시게 되면 세 가지 무상 혜택이죠. 코일 매트, 일주일 보험, 출고 점검까지 해드리는 차량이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내외관 컨디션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차량 전면부 모습 한번 보시면 전체적으로 관리 상태 상당히 우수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 크롬의 관리 상태나 라이트의 백화 현상 없이 전체적으로 아주 깔끔하게 관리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검정 색상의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잔기스 하나 없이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는 차량입니다. 앞타이어 모습 보시게 되면 휠 상태 전체적으로 양호하고 앞타이어 트레드는 약 칠십 퍼센트 이상 여유 있게 남은 모습이 확인이 되고 있고요. 운전석 측면부 쪽 전체적으로 보시게 되면 외판 컨디션 아주 양호하고 상단의 썬팅 상태 또한 깔끔하게 완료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뒷타이어 모습 보시게 되면 뒤에 휠 상태도 마찬가지로 아주 양호하고요. 뒷타이어 컨디션 약 칠십 퍼센트 이상 남은 모습 확인되고 있습니다. 예, 차량 후면부 쪽에 보시게 되면 이렇게 하단에 후방 감지 센서와 후방 카메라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 트렁크 공간 한번 보시게 되면 트렁크 공간감도 상당히 넓고 또 깔끔하게 관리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트렁크 하단 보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보조 수납 공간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조수석 측면부 또한 전체적으로 보시면 상당히 깔끔하고 양호한 모습이 확인이 되고 있고요. 네, 그럼 제가 실내 옵션들 한번 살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운전석 스마트 버튼 이렇게 여시면요, 문짝 안쪽에 보시면 전동접이 사이드미러와 오토 윈도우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또 시트 보시면 이렇게 일열 전동 시트 장착이 되어 있고, 일열 시트 컨디션, 뭐 운전석과 조수석 전체적으로 아주 양호한 모습 현재 보여지고 있습니다. 예, 운전석의 핸들 보시면은 이렇게 좌측에는 크루즈 컨트롤 기능 들어가 있고, 오른쪽에는 이렇게 미디어 컨트롤 할 수 있는 부분 들어가 있습니다. 계기판 현재 키로수는 약 십사만 킬로미터대 주행된 차량이고요. 별도의 경고등이나 이상한 부분 없이 깔끔하게 관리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예, 이쪽에 보시게 되면 이렇게 정품 버튼 시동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중앙 부분에는 이렇게 세로형으로 넓게 확장되어 있는 세로형 S링크 시스템 들어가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내비게이션도 아주 큼지막한 화면으로 보실 수가 있는 그런 차량이고요. 후방 카메라 또한 정품 카메라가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상당히 선명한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 화면이 넓기 때문에 상단의 후방 감지 센서와 같이 한눈에 보실 수 있는 장점이 있어요. 또 이렇게 하단부에 보시게 되면 양쪽 듀얼로 쓰실 수 있는 듀얼 풀 오토 에어컨 기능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그 밑에 쪽으로 보시게 되면 운전석과 조수석, 통풍 시트, 그리고 열선 시트 기능까지 꽉꽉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 하단부에 보시게 되면 이제 조그 셔틀과 또 전자식 파킹 기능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이 되고 있고요. 스마트 키는 현재 두 개 다 보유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상단에 보시게 되면 하이패스 룸미러 순정으로 달려있기 때문에 카드만 꽂고 바로 사용하실 수 있는 룸미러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제가 지금 차량 이 열에 한번 앉아 있습니다. 이 열에 탑승을 하시게 된다 하더라도 상당히 또 쾌적하고 넓은 공간감 가지고 있고, 고급 나파 가죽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이다 보니까 승차감도 상당히 폭신폭신하고 또 부드러운 그런 모습이 확인이 되고 있고요. 네, 이쪽에 보시게 되면 이 열 열선 시트까지 적용이 되어 있는 모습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네, 현재 제가 차량 엔진룸 한번 열어봤습니다. 엔진룸 컨디션 보시면 전체적으로 아주 양호하고 또 정숙성 좋은 깔끔한 관리 상태 확인을 하고 있고요. 현재 제 옆에 성능지를 띄워드리고 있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본넷만 부분 판금 있는 단순 교환 무사고 차량이고, 또 누유누수 없이 깔끔한 관리 상태를 가진 차량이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 르노의 에스엠식스 차량 준비를 했고요. 동급의 소나타나 케이파이브 대비 사백만 원가량 저렴한 상당히 가성비가 좋은 그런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저렴하기만 하냐? 아니죠. 옵션도 상당히 풍부하게 들어가 있는데요. 정품 버튼 시동과 정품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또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까지 모두 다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오늘 이 차량 저희 믿음중고차에서 직접 매입한 차량이기 때문에 별도의 알선 수수료가 발생되지 않는 차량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대 비용을 최소 오십만 원 이상 저렴하게 구입하실 수 있는 차량이고요. 이 차량 오늘 저희 믿음중고차에서 준비한 금액은 팔백팔십만 원에 준비했습니다. 또한 이 차량을 구입하시게 되면 세 가지 무상 혜택도 드리고 있습니다. 코일매트, 일주일 출고보험, 출고 점검까지 해드린다는 약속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전액 할부, 전국 탁송 모두 다 가능한 차량이고요. 이 차량뿐만 아니라 많은 차량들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상단에 믿음중고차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저희 대표님께서 직접 전화를 받고 꼼꼼하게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경기도 수원시 권선로 삼백팔 다시 오 도이치오토월드 사백사십구 수원역에서 택시로 삼 분 거리입니다. 항상 안전운전하세요.